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아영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방 인테리어 영상입니다. 지난번에 시트지로 리폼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 영상을 되게 좋게 봐주셨는지 캐시프릿 측에서 제품을 협찬을 해주셨습니다. 광고 영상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정말 제품을 협찬해주신 거라서 일절의 제작비를 지원받지 않았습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이건데요. 이 우레탄 폼으로 이렇게 이런 거울을 만들어 볼 겁니다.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끝쪽이 검은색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폼으로 허옇게 만들어 볼 겁니다. 일단 저기 조명들을 다 떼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이렇게 조명을 다 떼줬습니다. 깔끔해졌죠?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뚜껑을 연 다음에 이거를 위아래로 이렇게 한 20회 정도 흔들어주면 됩니다. 이거를 할 때는 꼭 마스크랑 장갑을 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끼고 하도록 할게요. 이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와우! 되게 어려운데요?
감 잡았어. 아, 진짜 힘드네요, 이거. 엄청 끈적끈적해요. 그래서 옷에 묻으면 그러네요, 느낌이. 이쪽에도 한 오! 아! 지금 아직 다 하지도 않았는데 폼이 안 나와요. <laughs> 망했어, 어떡해. 그래서 지금 폼을 나가서 사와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어떡하죠, 진짜? 네, 여러분 지금 폼이 부족해서 폼을 사러 나와야 돼요. 나갑시다. 여러분 지금 다 했는데요. 이 제가 사용하는 조그만 거울도 발랐고 여기도 했는데 여기가 지금 미쳤어. 너무 이상해. 새로 사온 걸로 했는데 색이 조금 다르더라고요. 조금 속상하지만 어쩔 수 없죠. 네, 여러분 완성된 거울의 모습은 이렇고요. 저쪽 위에 한 줄만 폼이 부족해서 다른 폼으로 사용했고 밑에 세 줄은 캐시프릿에서 보내주신 폼으로 했어요.
확실히 느낌이 다르죠? 뭔가 여기는 진짜 그냥 우레탄 느낌이 나고 동글동글 돌려서 뿌렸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 약간 구름 느낌이 나는데 어찌됐든 결과물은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. 10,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를 만들어낸 거라면은 한 번쯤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여기서 거울샷을 찍어봤는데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. 이렇게 자료 사진을 이렇게 빰빰빰 띄워드리겠습니다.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진짜 만족을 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인스타그램도 한 번만 팔로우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